안녕하세요, 일도입니다. 날씨가 왜 이렇게 추워졌죠? 아니, 하루에 최소 한 세 계절 날씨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아침에 나오는데 7도더라고요. 너무 추워서 따뜻한 나라 인도네시아로 도망갑니다. 한 2주 정도 여행할 예정이고요. 나중에 자카르타 잠깐 찍먹하고 그렇게 돌아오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사둔 코인이 있는데 지금 좀 오르고 있어가지고 올라 안 돼. <laughs> 아씨, 익절해버릴까? <laughs> 익절하면은 한 인도네시아에서 하루 더 버틸 수 있는데 제가 물려있는 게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라도 좀 올라줬으면 좋겠어요. 아싸. 아까 그 체크인 할 때 직원분께서 저한테 혹시 건강 상태 이상 없으시면은 비상구 좌석 괜찮으시냐, 최대한 건강해 보이게. 네, 그렇죠. <laughs> 비상구 좌석으로 해주셨네요. 중국 남방항공이고요. 제가 작년에 터키 갈 때 이용했었던 항공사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내식이 좀 맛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떤 면 요리였거든요. 그게 오늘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짜증나는 점이 라이터를 뺏겼어요. 아씨, 라이터를 왜 가져가는 거야. 어차피 흡연실 있을 건데 라이터를 왜 뺏어가는지 나 이해가 안 가네. 중국 공항 단점 두 번째, 인터넷이 안 돼요. 인터넷이 공항 와이파이가 있긴 한데 접속이 안 돼요. 왜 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흡연실 왔는데 아까 라이터를 뺏겼잖아요. 저런 기계가 있어요. 흡연은 몸에 해롭습니다. 버튼을 누르면은 전기가 이게 빡. 그래도 내 라이터 뺏어간 거 책임졌으니까 다 주겠습니다. 네, 공항에 좋은 점을 발견했어요. 충전? 소켓? 이게 그냥 자리마다 다 있어요. 오, 된다. 오, 중국 공항 좋네요. <laughs> 지금 코인을 봤는데 개같이 망했습니다. <laughs> 중국 오는 동안에 빡 그냥 개같이 멸망. 이게 진짜 이게 과학이라니까. 기분 좋을 때 그냥 팔아야 돼요. 아, 옆에 사람 없었으면 좋겠네요. 뒷자리는 아직 안 찼는데. 아, 근데 맨 뒤 너무 오래 걸리잖아, 나갈 때. 아씨. 누워서 가본 적이 처음인데 한번 이따가 누워서 네, 자면서 가야겠네요. 너무 좋아요.
아, 여기 예, 인도네시아 도착했고, 와, 식겁했네. 아니, 한참 가고 있다가 카메라 좀 찍으려고 보니까 없는 거예요, 카메라가. 그 주머니 있잖아요. 여기저기에다 다 이게 넣다 보니까 와, 딴 건 다 챙겼는데 카메라를 안 챙겼네. 내가 미쳤네 진짜. 아, 어떻게 유튜버 하려고 하면서 카메라를 내가 이제 뭐 그 절차가 좀 몇 개 있더라고요. 뭐 해야 되는 게 한 네 가지인가 있는데, 입국세, 비자, 그 건강 상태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랑 세관 신고, 그렇게 네 가지를 미리 준비해 왔어도 되는데, 근데 현지에서 다 하셔도 되고. 아, 이게 공항이 좀 신기하게 돼 있네요. 밖에 이렇게 뚫려 있네. 밖으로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데 점점 더워지는 거예요. 옷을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덥네.
Siap far away this my car.
Okay, then after call the driver.
Yeah,
그랩을 불렀는데 7분 걸린다 돼 있고 지도에서 차가 안 움직이고 있네요. 택시 기사들이 와가지고 막 흥정을 하는데, 아, 이거 덤탱이 씌울까봐 좀 전화 안 받네. 100,000 루피아. 제가 그랩으로 부른 건 9만 루피아인데 이분이 12만 부르다가 제가 9만에 잡았다 하니까 그러면 10만 네, 해주겠다 해가지고. 여기인 것 같은데. 와, 뭐야? 유적지야? 어허. I have reservation.
Yeah. Oh, YouTube.
Yeah, yes, for my YouTube.
Oh, YouTuber ya?
Yeah. <laughs> Can I recording in?
<laughs> What?
Can I record inside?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No problem.
<laughs> 수영장인데? 연못인 줄 알았는데. 자, 방을 봅시다. 뭐 TV, 삼성이네? 헤헤. 화장실. 샴푸도 있네요. 비누도 있고. 괜찮은데? 여기가 아마 1박에 한 2만원 초반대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 발리가 다 물가가 싸더라고요. 아! 근데 문제 아닌 문제랄 게 제가 새벽 4시에 누굴 좀 만나기로 했어요. 발리에서. 그래서 새벽 4시에 사람을 부르고 네, 그때밖에 시간이 안 될 것 같다 해서 최근에 알게 된 그 발리에 사는 이 현지인인데 한국어를 굉장히 잘합니다. 네, 또 한국어 능력자예요. 만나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하지? 일단 뭐 씻고 보죠 뭐. 씻어야 되나 근데? 괜찮은데?
지금 좀 자려고 누웠는데 피곤하긴 한데 잠이 안 오네요. 지금 만나자고 한 친구가 혹시 뭐 연락 없으면은 전화해달라고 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 그냥 짬 되는 건가? 아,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이 친구는 한 일주일 뒤 제대로 보기로 했거든요. 일어났나 보다. 씻어야겠네요. <laughs> 나갈 준비해야겠네. 제가 있는 곳은 스미냑이라고 하는 지역이고 이제 덴파사르 그쪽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랩을 불러가지고 한 12분 정도 이렇게 가야 되네요. 바로 잡혔어. Hello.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Where are you going?
I'm waiting for taxi now.
Okay.
Yeah,
You live here?
yeah. I staying here.
You wanna come to party?
What?
Wait, you wanna come to party?
아, party?
Party? Yes.
Party?
<laughs> Okay.
No thanks. <laughs> Bye bye.
Enjoy.
게이인가? <laughs> 어, 씨. I call the taxi.
Okay,
에?
go can
택시.
go taxi.
Yeah.
You want some?
이거다.
You want something?
아, no thanks. 여기 맥도날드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열려있는 식당이 없으니까 아, 다행이다. 맥도날드 24시간이라서. 아, 요즘에 한국에 좀 맥도날드들이 다 24시간 안 하더라고요. 12시에 다 문을 닫더라고요. 아, 그게 되게 불만이었는데 <laughs> 좀 이렇게 저는 부엉이처럼 밤에 생활을 많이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24시간 맥도날드. 뭐야, 나 여기 앞에 있었는데 어떻게 왔어?
그래서 왔지. 안녕.
안녕. 새벽 4시에 말이야. 어?
그러게.
찍어도 돼? <laughs> 찍지 마.
뭐 괜찮아.
너무 급하게 나오느라고. 그치?
그치, 그치. 안녕하세요. 저는 케지아라고 합니다.
성이 캐고 이름이 지아야.
<laughs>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너가 화교라고 했잖아.
뭔데? 어.
그러면 중국 사람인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 외외 할아버지가 중국 사람. 근데 중국어 아예 못해.
나는 그냥 너가 좀 한국 쪽인 줄 알고. 근데 화교라고 하길래 교포를 애가 잘못 알고 있나? 근데 맞네.
내 한국어 못해.
엄청 잘해.
아, 그래?
아, 그래서 신기한 거야. 중국 쪽이잖아, 부모님 그 그분들이. 근데 한국어를 잘하니까. 이따가 7시에 뭐 어디 여행 가는 거야?
아니, 일하러 가. 요즘에 난 알바로 가이드 하고 있어.
한국 사람들 이렇게. 와우.
신혼여행 많이 오니까 그리고 가이드 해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친구한테 제안을 받았어.
아,
해보다가 괜찮네? 뭐 공부도 되고 여행도 되고 돈도 벌잖아?
<laughs> 아 가이드였구나.
좀 뭐지?
그래, 그럼 내 여행 계획을 한번 대충 만들어 줄래 그럼?
근데 원래는 좋아해. 관광지 갈 때 거의 다 입장료 있어. 현금 준비해야 돼.
황금? 아, 현금.
캐시. 아, 현금.
아, <laughs> 깜짝이야.
맞아, 맞아.
현금이 골드거든.
아,
그래서 <laughs> 차이가 크지? 일 잘하고.
Thank you.
조심히 가.
여행도 잘했어.
알았어. 지금 아침 6시고 완전 밝네요. 제가 아까 한국에서 이제 집에서 나올 때는 6시 넘어도 막 엄청 깜깜하고 이랬는데 되게 신기하다, 이런 게. 고양이다. 처음 보는 고양이. 아유, 귀여워. 아이고, 아이 귀여워. 너무 많이 자면 제가 이따가 또 밤에 못 자니까 최대한 조금만 자고 활동해야겠네요. 새벽 4시에 왜 사람을... 아, 네, 좋은 아침, 점심이네요. 충분히 자버렸다. 시내 쪽으로 가서, 예, 제가 샌들을 잘못 챙겨왔어요. 바보같이. 샌들 좀 사고 그쪽 시내 구경 좀 하고. 와, flip-flop. 일로 갈수록 좀 더 비싸지는데 뭐가 다른 건지 착화감 이런 게 다르나? 근데 아픈 게 좀 익숙해지겠죠? 기둥이 아픈데 여기가. This one, please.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너무 덥다. 아, 여기가 <clears throat> 바닷가 일로 쭉 가면 이제 바닷가인데 근처인 줄 알았는데 은근히 머네요. 오늘은 좀 쉬어갈라 했는데 물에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다시 숙소 가가지고 좀 수영하기 좋은 그런 옷으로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야. 시원하다.
파스타집 있네요. 여기 파스타나 먹을까? What about the seaside?
Seaside is like seafood.
Seafood with oil?
Yeah, seafood.
Oil pasta?
Yeah, the pasta you can choose the under above spaghetti, fusilli or penne you can choose which.
아, 제가 웬만하면 인도네시아 음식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오일 파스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해외 나가면 알리올리오가 거의 없어요. 이상하게. 여기는 있네요. 뭔가 즉석에서 하셔가지고 더 맛있어 보이는?
Thank you. <laughs>
네, 셰프님이 흙수저신데. Enak.
And can you say John?
Really?
John is delicious in Bali. John.
Really?
Yeah. When you say like enak is already all know, everybody know, right? When you say John is everybody will be thinking what is John? John is delicious in Bali.
야, Korean are the same. 짱.
Ah, you say Chang and <laughs> yes.
예, 짠. 짠, wow. Makasih.
Sama-sama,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기분이 좋아지네. 와, 진짜 졸라 맛있다. 숙소에서 나왔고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예, 가서 그냥 스쿠터 빌려가지고 구경도 좀 하고 수영도 좀 하고 갈 수 있는 바다가 되게 많다는 게 일단 발리에 있는 사람들한테 특권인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스쿠터 빌리러 여기구나. 구글 맵에 쳐보니까 숙소 가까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rental shop이 군데군데 다 있어요. 아, 이 집이구나. 아, 아니 간판이 없어. No, no Scoopy?
No, this one.
스쿠피.
No.
이거
This one. Mario.
마리오?
Yeah.
조금 오래돼 보이는데.
It's good.
Cheaper than cheap?
Yeah, more cheap this one. 18.
18.
18.
그래, 이걸로 하자. 오케이. I'm gonna choose this.
What?
And when should I get back here?
Yeah.
Around 9 o'clock?
You just you bring here, yeah?
Yeah. My name.
Yes.
오케이, 갑시다. 달려라 실바! 좀 막히긴 하는데, 예, 그래도 빨리 갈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아, 씨. <laughs> 너무 좋다.
파도 미쳤는데? 막 그 서핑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뭐랄까, 이게 사장이 이게 우리나라 바다는 이 모래사장이 가다 이게 약간 이렇게 싹 내려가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는 느낌? 그래서 몸에 좀 잠기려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 어떻게 뭐 카운터가 어디지? 관리자 누구야? 관리자님?
How many bed you need?
Only me, yeah.
100 for one bed.
100. And including drink? No?
What drink you want?
Coconut how much?
Coconut is 35 chicken.
35.
Yeah.
선크림 발라야 되는데 등을 어떻게 바르지? 외롭다, 외로워. 어? 이건 뭐지? 이 숟가락을 뭐 어디다가 쓰라고? 나중에 퍼먹으라는 건가? 어! 안에 물이 있어요. 아니, 솔직히 맛있진 않은데 진짜 시원하다. 저기 파도 오는 거 보세요. 저 뭐 한 3, 4m 돼 보이는데 <laughs> 여기는 그냥 저 서핑하러 오는 데인 것 같아요. 아니 봐봐, 저 경사가 있다니까 물에. <laughs> 파도가 이렇게 치면 이 물이 절로 가요. 옆으로 가요. 몸이 쏠려요, 막 이렇게 옆으로. 와! 이거는 그냥 그 수영하는 바다가 아니고 서핑하거나 아니면은 그 파도에 처맞기 좋은 좀 그런 바다인 것 같아요. 아, 물이 진짜 와, 기분이 좋은 온도? 아, 이런 거 너무 부럽다. 물 온도가 엄청 차갑지 않다는 게 너무 부러워요. 파도에 처맞다가 거의 그냥 안마예요, 안마. 예. <laughs> 네, 좋네요. 아, 바다에 코코넛 water? 예, 그 안에 그 아이고, 아이고, 씨. 이 살을 파먹어야 되는데, 아, 저는 솔직히 <laughs> 잘 모르겠었는데 시원하긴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물 맞으러 갑니다. 이 방수 케이스까지 샀는데 그래도 한번 빠뜨려 봐야죠. 제대로 작동하나. 예, <laughs> 테스트도 해봐야 되고. 들어와! 아! 씨. 온다, 온다. 자, 이렇게 앉아있다가 오는 때 이때 발이 들면, 예, 앞으로 한 5m 나갑니다. 살아있니? Osmo Action 4야. 살아있는 것 같네. 예. 잘 작동하네요, 방수. 네. 파도가 지워주겠죠. 예.
Excuse me, where is shower booth? Shower?
Ah, shower. Actually, you can take a shower here or on that one.
Here? 아하, shower booth.
You walk. Yes.
아, Makasih. 의리로 해줄 법한데 저 좀 시설이 약간 <laughs> 그냥 밖에 물통 있고 거기서 하라고 하니까 좀 약간. 여기 있네요, 샤워. Do I have to pay?
Donation.
아, donation?
Yeah.
아, 오케이. 그래도 한 1,000원 내야겠지? 한국 돈으로? 바닷물이랑 거의 비슷한 온도인데? 숙소에서 이제 재정비하고 나왔고 지금 일몰 보러 근처에 다른 해변으로 갑니다. 일몰 보러 또 스쿠터 타고 달리겠습니다. 아, 좌회전 해야 되는데 개빡세네 이거. 오케이. 아, 좌회전이 아니고 우회전이구나. <laughs> 여기 길이 반대다 보니까 자꾸 생각도 반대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크게 어렵진 않네요. 여기가 이제 데이식스 비치인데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지? Hello? Park? 아, 이렇게 치워주시는구나. 와, 되게 낭만 있다. 자리 잡고 먹어보죠. 아, seafood. 한 10,000원 약간 넘네요. 나시고랭 seafood 이거를 먹어봐야겠네요. 예, 나시고랭도 궁금했고 seafood도 궁금했으니까 예, 일석이조로. 아, 진짜 맛있네요. 해산물이 진짜 너무 싱싱하다. 와, 진짜 낭만 죽이네요. 여기 그냥 눈과 귀와 입이 다 즐거운 그런 시간이었어요. 음식은 그냥 10,000원이면은 이제 한국에선 약간 그냥 한 끼 식사잖아요. 그러니까 발리에서는 10,000원이면은 약간 비싼 편인데 전혀 아깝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요. 한국에선 사실 그냥 뭐 한 배 채우는 느낌이잖아요. 그냥. 근데 여기는 먹을 때마다 <laughs> 돈이 아깝지가 않아요. 아니, 지금 숙소에 누워서 쉬고 있는데 에어컨 옆으로 뭔가 호로록 올라가는 거예요. 그 뭐라 해야 되지? 도마뱀? 아씨, 저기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오우 씨, fuck, 뭐야? 저 어떤 뭐 구멍이 나 있거든요? 여기로 들어갔나? 아니면 에어컨 위에 있나? 와, 씨. 아, 너무 급해가지고 지금 소리 질렀어요, 진짜. 보자마자. 좀 잡아달라 해야겠다, 이거. 아, 씨. 도마뱀이 나와. 아, 씨. Are you free now?
Yes.
There's a lizard in my room. <laughs>
Lizard or gecko? In Indonesia, we have just only like in the room we have like gecko.
Kind of lizard.
Lizard only like in the cannot, yeah, cannot be like wait like this.
In the floor. Ah. Yeah, maybe.
Yeah, yeah. You scared with him with the gecko?
Yeah.
아, 솔직히 이렇게 뭐 다니는 건 상관없는데, 아, 아니야. 상관 있죠. 네. 제 어디 뭐 가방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I cannot to catch him because this is really smart to hide. Just only like spray, so to try to he'll get up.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It's normally if gecko like smell this, this will be die.
죽일 생각은 없었는데.
But it's never bite people because he eat mosquito or small small animal.
아. Yeah, he's a good one, I know, but <laughs> I'm really scared.
<laughs> Yeah, so, sorry about that, sir.
Sorry. Thank you anyway.
You're welcome.
Makasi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트클럽, 뭐 식당, 카페. 좀 뭐 한국인들 사이에서 유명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Potato Head Beach Club이란 데 왔어요. 여기가 좀 유명하더라고요. Can I record? Thank you. 저기는 편한 데는 이제 예약제나 VIP 하는 데고 돈 더 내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가에 있는 데가 다 무료.
You have allergy 없어요.
아, 예, 없어요. 아, I don't know.
없어요?
<laughs> Makasih.
Thank you.
전경은 이렇습니다. 이제 저쪽이 바다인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고. 제가 생각한 비치클럽은 이게 아닌데 막 그 pool party 비슷하게 하는 그런 거 아닌가? 아니, 한 모금 마셨는데 반밖에 안 남았어요. 이건 그냥 얼음 칵테일 아닌가? 와, 이거를 꼭 먹어보라 하더라고요. 뭔가 약간 매콤한 거 뿌려져 있으면서 버터 바른 향이 나네요. 칸츄리콘 과자 있잖아요. 처음 입에 넣을 때 그 향이 나요. 옥수수랑 한 세 모금 되는 그 목테일 잘 마시고 나왔고요. <laughs> 먹으면서 내가 여기 왜 있지? 이런 생각을 곰곰이 한번 해봤어요. 일단은 여기는 한 일몰 아니면 그 전 그때쯤 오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고, 뭐 주말에 와야 사람이 많은 건지 뭐 뭔지는 모르겠는데 사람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제가 예상했던 그런 <laughs> 비치클럽이 아니었다는 거 제대로 한번 연구해보고 유튜브도 좀 찾아보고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패배자는 말이 없진 않고 되게 많네요. 말이 많은데 어쨌든 패배자는 들어가겠습니다. 하, 주차장은 왜 이렇게 또 먼 거야? 잠깐 나와줄래? <laughs> 그래, 거기 있어라. 아니, 왜 여기 누워있어? 위험하게. <laughs> 비키질 않네. 팔자 좋다, 야. 어? 아. 아니, 왜 나는 안 비켜주고 <laughs> 인종차별하는 거야? 야, 오토바이 위험한데 가만히 누워있으면 어떡해. 어? 왜 나 안 비켜줘? 응?